오늘은 저희 곽컴퍼니 연말 종무식 겸 파티 겸 그리고 신고식, 새로운 멤버 덩치가 있는 좀 큰 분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원래는 저희 곽컴퍼니에서 장이사긴 했는데 아마 한 장과장 정도로 내려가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저희 곽컴퍼니 총 인원 모두 소집을 합니다. 여행 유튜버 한 3명 정도 있고, 조명집 하시는 분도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축구선수 보영이 한 명 있고, 그리고 또 계곡 다니는 사람 한 명 있고, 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모은 것 같긴 해요. 곽형이 뭔가 다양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모은 것 같아서. 그래서 아마 또 추가 모집이 있을 예정으로 알고 있거든요. 진짜 이렇게 하다가 뭔가 좀 덩치가 큰 회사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연말 파티 겸 서울로 올라갑니다. 민고이 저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제 컴퍼니 워크샵을 가는 중입니다. 필리핀으로 가고요. 거의 필리핀 영상에 이어서 일이랑 민고이랑 해가지고 또 보라카이랑
보라카이 안 가는 세부.
세부랑 보라카이를 갑니다. 야, 저기 봐봐. 안 보나? 저 보라카이.
아, 에반데 진짜. 와. 아니 하여튼 갑자기 원래 저희가 용산 그쪽으로 가기로 했는데 깜짝 이벤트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갑작스럽게 필리핀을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특별 영입된 대형 유튜버는 여행가 제이라는 친구입니다.
그 정도로 스케일 있게 나갈 정도는 아닌데 영진이가.
<laughs> 그래도 우리 중에 제일 덩치 크잖아요. 형님 다음으로.
아이, 그런 건 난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덩치로 치면은 뭐 조금 그렇긴 한데 사실 영진이는 남은 5명 합친급이지. <laughs> 나도 힘들었다.
그래서
하도 틱틱 돼가지고 빨리 안 온다고.
아 진짜요?
그래.
어떻게 영입했어요?
오피셜 들어간 거예요. 봐봐, 아직도 이러잖아.
뭐야, 들어온 거 아니었어? 오늘 우리 곽컴퍼니 그거 아니에요?
워크샵 오면 들어온 거지 마. 늑대 새끼가 개밑으로 어떻게 들어오냐고.
<laughs> 근데 그건 맞는 말이네.
말 지어낸다.
예.
모든 여행 유튜브를 영입해가지고 원피스의 버기가 알지?
근데 이거 실제 있는 회사가 아니라 그냥 형 대장놀이 하는 거 아니에요?
파견단. 어?
대장놀이. <laughs> 타기 인형들이 해가지고.
짝 인형 아닌 사람도 몇 명 끼어있다. 어쩔 수 없이 낀 사람들. 대표적으로 카메라 들고 있는 친구나.
그래서 오늘 저기 아까 말씀드렸던 축구선수 김보영 선수랑 그리고 앞에 젠젠발이랑 엔젤리나 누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 지현아 이제 여유 있다.
아, 선글라스. Take the sunglass. Wear the sunglass인가? 선글라스를 쓰다. 누나 선글라스 쓰다 wear이에요?
Where?
Put the sunglass. Take the sunglass는요?
Wearing, wearing이라.
Wear은 옷.
Wear은 입다.
그러니까 입고 있다 이런 거 할 때.
아까 그 직원이 wearing이라 했어. Are you gonna wearing?
보통은 입고 있을 때 wearing이라고 하지.
선글라스는 take.
그 take라 생각했는데 근데 put이라는데요 누나가?
아니, 언니 wear이라 했어.
선글라스는 타는 거니까 ride지, ride.
아 wear이라 했어?
아, 한마디 해주세요, 형님.
어?
형님이 분량 그러니까.
분량 한 3분 뽑아주세요 지금.
자, 샷도! 샷도!
안녕하세요. 하늘엔 조각 구름 떠 있고.
일단 곽형님한테는 얘기했었는데 보영이한테도 얘기하긴 했는데 저희가 내년에 또 이제 래시가드 제품 신제품 출시를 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아, 제품 홍보하는 거야 지금?
네, 그래서 아니 제품 홍보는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이제 모델이 필요하더라고요. 지금 모델을 그냥 모르는 사람 하자고 하니 또 그래가지고 괜찮으면
아, 그래서 거절하기 쉽지 않게 지금 사람들 모였을 때 모델 섭외해가지고 다 까오르치려고
아, 거절 못하게.
아니
거절 못하게.
절대 거절 못하게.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하고, 제가 또 뭐 지인인데 설마 뭐 가격 후려치기 하겠습니까? 잘 주면 더 잘 줬지. 근데 조금 힘들긴 해 솔직히.
내 누구 할래?
모델이 누군데?
내가 몸은 제일 풀어도 단가 내가 제일 세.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세서 안 되겠다, 여기는.
맞네.
래시가드가 형님 입으면 또 이제 타겟팅 하는 사람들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욕먹겠죠 형님. 아 오케이, 이거 방금 빼주세요 편집자님. <laughs> 이렇게 한국에 갑작스럽게 귀국하게 됐는데 이번에 곽컴퍼니 저희 연말 파티가 사람이 7명이기도 하고 뭔가 한국에서 촬영하는 것처럼 편하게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눈치껏 촬영을 조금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연말 파티를 해외에서 촬영하게 된 걸 곽형이 일절 얘기를 안 했어요. 제대로 속여가지고. 그래서 저랑 민곤이가 필리핀 가는 거조차 형님이 몰랐습니다. 출발하기 전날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다시 또 필리핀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곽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마닐라로 갔었는데 저희는 다른 지역, 아시다시피 또 제가 물만 찾아다니기 때문에 여행지는 전혀 겹치지 않는다는 점. 그러면 지금 사무실에 밀린 업무 좀 하고 출국할 예정입니다. 이건 뭐요? 우리 그건가?
아, 그 뭐 왔던데? 팬분인 것 같은데?
엥? 진심? 안녕하세요 형길님. 헐, 이거 뭐임?
그런 것도 처음이다.
오. <laughs> 헐, 이거 그 캡슐 커피네? 과자랑? 이야, 이거 무슨 일이냐? 사무실 주소가 우리가 나와있다 보니까 여기로 보내셨나 보다. 헐, 잠시만, 누구지? 어떻게 이건데 알 수가 없네. 어? insta DM으로 커피 머신 종류를 물어보셨다고? 아, 이게 3주 전까지만 보이고 그 이후로는 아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DM을 전부 다 읽지를 못해가지고 아, 이거 찾을 수가 없다. 이거 혹시 보신 분, 아니다, insta로 내가 스토리 올려야겠다. Where's my fan, you know? My pen. 일단 내가 먼저 얘기할 것들 좀 정리해놓으면, 일단 신발 업체 원가가 그 정도로 했잖아. 그게 이제 뭐 박스랑 뭐 택 포함이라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뭐 박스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박스를 디자인을 보내주면 그렇게 해서 보내주는 박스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 얘기 되면 또 추가 금액이 드는 건지. 아, 래시가드 보면 반바지가 이런 거나 색 엄청 이쁘잖아.
그래도 처음엔 기본빵이 안 났겠나?
근데 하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많냐? 하와이안 셔츠 하고 싶거든.
뭐 하면 되지. 근데 나중에.
아, 그러니까 돈이 없다. 아, 그리고 야, 내가 이번에 확 느낀 게, 봐봐, 벌레 물린 것 같지? 처음에 나 bedbug인가 싶었거든? 지난번에 동티모르에서 올 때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 bedbug 물렸나 싶어서 다 버리고 왔어. 지금 해파리다. 해파리 쏘여가지고 지금 전부 다 이렇게 해가지고 간지러워 미치겠는 거야. 싹 다 지금 온몸 다 그렇게 됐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날 래시가드 왜 입나 싶었는데, 대부분은 당연히 이제 햇빛 가리고 하려고 입겠지만,
응. 빡세다. 나는 처음에 이거 보고 이빨 자국인 줄 알았다.
입어야겠다 생각이 처음 들었다. 나는 이때까지 위에 상의를 입질 않았잖아, 계곡이나 바다에서.
음, 음.
근데 아, 입어야겠구나 싶어서 래시가드는 필수로 해야겠다 생각했다. 갑작스럽게 야만이가 못 가게 됐습니다. A형 독감이 걸려버려가지고, 그래서 오피셜로 이번에 혼자 가게 됐는데, 이번 여행의 테마가 20년지기 친구와 함께하는 추억 여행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초등학교 때 일본을 같이 여행 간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일본은 또 한번 여행 가긴 했네. 근데 그건 도중에 만난 거고, 이번에는 진짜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여행하는 느낌으로 가려고 했었어가지고 A부터 Z까지 예약을 딱 다 했어요, 어제. 근데 이거 몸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지금 예약한 게 취소되는 거는 최대한 다 취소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숙소는 취소 안 되는 게 오피셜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뭔가 민곤이 고생시키기 싫어가지고 다 그나마 좀 좋은 숙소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얼떨결에 혼자 즐기는 좀 럭셔리한 그런 여행이 될 것 같네요. 체크인 했거든요.
네, 체크인 하셨어요?
네.
같이 가는 다른 일행이 있으세요?
아니요, 혼자 가요.
예약된 게 1인분 30분 더 계신데
아, 취소 신청 해놨거든요.
성함이
김민곤. 네네.
네.
안녕하세요. 그 멀미약 있나요? 이거 하나 하겠습니다. 예. 원래 먹던 거랑 다른 거 같은데. 원래 항상 비행기 타기 전에 제가 신경 안정제를 먹고 타거든요. 왜냐하면 옛날에 비행기가 세게 한번 흔들렸던 적이 있고 난 이후로는 타기가 힘들어요, 비행기를. 그래서 그거를 제가 까먹고 못 챙겨가지고 대신에 이제 그 멀미약 먹으면 비행기 흔들리는 게 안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약을 하나 샀습니다. 필리핀에 위치한 제주도보다 약 4배 정도 큰 섬인 보홀이라는 곳에 갈 겁니다. 생각보다 부산에서 출발할 수 있는 해외여행지가 별로 없어요, 인천보다는. 그래서 부산에서 출발할 수 있고 물 맑고 수영할 수 있는 좀 가성비 좋은 그런 여행지가 없을까 싶어서 찾아보는 와중에 제일 적합한 곳이 여기였고, 그래서 오늘 떠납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생각보다 여행할 수 있는 여행지가 많더라고요. 여기 보홀 공항도 되게 작네요. 바로 옆에 여기서 수속하고, 여기 컨테이너 벨트 보통 캐리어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딱 나오자마자 바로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벨트가 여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전부 다 그 투어로 신청하신 분들 기다리고 있나봐요. 숙소가 바로 옆이에요. 공항이랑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란 말이죠. 일단 가기 전에 여기서 돈을 살짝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밖에 있는 ATM보다는 공항 ATM이 뭔가 조금 더 믿음이 가지 않나요? 뭔가 앞에 걸어간 사람이 아예 없긴 한데 그래도 걸어 나갈 수 있으니 도보로 표시가 되어 있겠죠 아마도. No no, on foot. 공항은 굉장히 작습니다. 아담해요. 여기 경비행기 같은 거 하나 있네. 동네가 다 어두워서 그런지 위에 별이 엄청 많이 보입니다. 별천지네 여기. 그새 차 좀 안 왔다고 거리가 살짝 좀 무서워 보이네. 으스스한데? 지금 보면 바로 앞에 지금 숙소에, 아, 야, 저 바로 불빛 보이네. 저쪽이 숙소인 것 같은데요? 여기 혼자만 너무 튀는 거 아니에요? 옆에 싹 다 적막인데 여기만 딱 불빛. 뭔가 살짝 영화, 공포영화 같은 거 나오는 그런 것 같다. 여기 주변에는 딱 조용하다가 갑자기 딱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무슨 귀신들 사는 그런 집이야. 그 다음으로 가까운 곳이 제 숙소. Hello. 숙소 죽이네. 짱.
Jang?
이야. Wow. Swimming pool. 제가 이 수영장 하나 보고 예약했습니다. 민고이도 수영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같이 수영하면 딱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Wow. 아니 숙소가 엄청 커.
9 feet.
9 feet. 피트를 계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깊습니다. 리뷰 보니까 엄청 깊다고 적혀 있었는데. 아, 오케이.
Lights outside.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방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약한 게 저 딱 수영장 하나 보고 예약을 했어요. 바로 여기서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그냥 바로 수영장 뛰어들 수 있는 그거 하나 보고 예약을 했었네, 생각해보니까. 와, 미쳤다. 수영장 개 좋다. 아, 예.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Today is Balicasag Island, sir, which we are doing the turtle snorkeling and the fish feeding, right?
Yeah, that's good. 아, snorkeling.
Yes.
Yeah. 여기 보홀에 오면 모든 사람들이 하는 투어가 있어요. 발리카삭이라는 섬에서 하는 호핑 투어인데 private한 투어가 있고 다 같이 스노클링하는 join 투어가 있는데 저는 민곤이랑 둘이 하려고 2인 단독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투어가, 아이고, 뭐 염소들 싸우고 있노? 파이팅! 배를 전세 내고 전용 가이드님이랑 같이 수영하는 게 14만원 정도 합니다. 하루에.
There for a moment.
아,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얘는 완전 새끼인데 피부병 걸려있네. 야, 그만 좀 이렇게 해라. 이게 근데 팔을 꾹꾹 누르면서 해야지 뭐가 젖이 잘 나오나. 얘는 엄청 열정적으로. 저 갑자기 꼬리에 저 뭐야, 개인데? 개를 꼬리에 왜 저걸 뭐 하시는 거야? 뭐야, 아이 묶어버리셨네? For what?
Yeah.
아, 오리발 들고 와놓고 방에 두고 안 두고 왔다. You have long fin?
No sir, only short fins.
Short fin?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Get inside? 오케이.
Careful, careful.
여긴 항구라 그런가 물냄새가 좀 그 하수 냄새 쪼매 나네. 쪼매. Thank you. 나 혼자 가는 거 아니었나? 일행이 있네. 일단 보트는 크다. 생각보다 많이 크고 테이블까지 있고.
Yes. More just get here. Okay.
아, 오케이. 야, 이거 뭐 오늘 아침에 초콜릿 사올랬거든요. 개꿀인데? 마스크 하나 챙기고. Do you have towel?
Yes, sir.
아, you have? 아, 타월도 괜히 챙겼네. 그러면 진짜 다 있네. 몸만 오면 되는 투어네. 아, the sound.
Yeah.
아, 귀마개. 야, 이거 뭐 서비스 죽인다. 귀마개 주는 거는 또 처음 보네. 그래도 줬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뭐야 이거 한국 제품이네? 아, 이렇게 물이 빠져가지고 직접 밀어야 되는 시스템이구나. 두 분이 이 앞에는 방향 잡고 계시고. 아, 잠시만, 물 깊은 곳이 저까지 가야 있을 것 같은데요? 계속 끌고 가네 이렇게. 와, 이분들한테 매일매일이 가짜 사나이네. 그리고 제가 운이 좋았던 게, 보면 보통 이런 데도 배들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저기 저 아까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계속 걸어오고 있어요, 사람들. 또 물은 일단 여기는 그냥 그래. 배들이 전부 다 이렇게 곡선 형태로 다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보면 물 밑에 얕은 곳이 곳곳에 있어. 근데는 너무 얕고 어디가 그나마 좀 괜찮아서 이런 샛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나가는 것 같아요. 이야, 물색 미쳤다. 그냥 여기 폭발이 떠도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let's go. 아, 물 진짜 맑은데? 아, 여기가 그거네. 거북이 찾는 투어였네. That turtle so big. 아.
There are small also.
아, 일단 거북이가 미친 듯이 많고 큰 거북이랑 애기 거북이랑 다양하게 많아가지고 수영하기 좋았음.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물고기가 많은 곳.
The yellow and the pink. There we go. We will be having our lunch.
아, over there.
Yes.
아, 오케이, 오케이. 보니까 원래 여기 물고기 포인트가 아니라 물고기 포인트를 강제로 만들어 버렸네요. 이렇게 뒤쉽게.
That's what we call yapak.
야빡.
Yes.
어.
Some of that made by plywood.
아, plywood.
Yeah.
아, that's plastic.
That one, it's a plastic.
Plastic. Oh, really?
Yeah.
Quite weird. <laughs>
<laughs> But if you use that one, it can make you, yeah,
Easy to go? Oh, really? Oh.
it's faster.
You have that in our boat?
No, I don't use that one because I know how to use.
Ah, I want to try that. 아, 뭔가 비 올 것 같은데? 위에 보니까.
Going into Virgin Island. In Virgin Island, we don't swim anymore. We just take pictures.
Ah, really? So snorkeling is finished now?
Yeah.
Ah, really?
Yeah.
Ah, so Virgin Island is for just taking a picture.
Yeah. The water in Virgin Island is very low.
Ah, small. Ah. So this island has spot to eat lunch.
Yes.
아, 배에서 밥 먹는 게 아니라 밥 먹는 곳이 또 따로 있네. 체계적이네. 와, 식당도 죽이네. 근데 여기 한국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 원래 외국 나가서 한국 분이 계시면 뭔가 많이 부끄러워진달까? 여기는 뭔가 밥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정해진 메뉴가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따로 메뉴를 안 받나 해.
Yeah. Okay, enjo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닭꼬치랑 생선, 소세지, 망고, 밥.
아, 맛있다 이거. 그 꼬지가 친구들에서 먹는 그 꼬지 맛. 이게 요리를 해둔 지 좀 됐나봐요. 너무 차갑네. 조금 뭔가 부족한데 망고 쉐이크 먹을까? One banana shake? Okay. My table is over there. Okay, thank you. 그래도 여기 섬에 있을 건 다 있네. 과자랑 라면이랑. 근데 전부 다 <laughs> 한국 라면이요. 이거 하나 먹을까? 육개장. 큰 거 못 먹겠고 작은 거. Can I get this one? Okay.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혼자 왔어요. 혼자 오셨어요? 아, 여자친구분이랑. 네, 재밌게 여행하세요. 와, 파티네, 파티. 벌판에 벌파. 잠시만, 자, 줘서 뭐라 줘서. 마이무. 야, 맛있네. 야, 이거 진짜네. 뭐 밥도 밥인데 결국은 수영하고 나서 제일 맛있는 거는 라면이죠. When usually the tour is finished normally?
Normally around 2 or 3. It depends on the guest.
How about my type?
We are early.
Ah, early.
Yeah.
<laughs> So lucky today, right?
<laughs> Yeah.
Swim and eat and swim, finish.
Yeah. Finish.
Yeah. So when I told you guys like I don't wanna visit the Virgin Island, you guys like, oh, good.
<laughs> Yeah.
<laughs> 투어가 생각보다 진짜 딱 나를 위한 혼자 즐기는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했지만 너무 좋았어요. 만족, 대만족. 아, 잠시만. 수영 지겹게 하고 오긴 했는데, 아, 수영장, 아, 이건 못 참는데. 관리가 잘 돼 있네. 수영장 가면 나는 그 특유의 안 좋은 냄새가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청소하고 있음. 내가 가본 동남아 수영장 숙소 중에서는 여기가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가 지금 올 정도면 제 영상 보고 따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수심 체크. 오, 수심 죽이는데? 다른 데도 똑같을까? 여기가 제일 깊네. 진짜 깊은데 여기는?
3.1m. 우선 여기 필리핀 보홀에 잘 도착했고요. 제가 요즘 워낙 맑은 곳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오키나와만큼 물이 맑거나 뭐 물고기가 많거나 산호가 선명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그 대신 private 투어를 하면서 뭔가 챙김을 받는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 뭔가 시스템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숙소를 누리는데 7만원 정도면 가성비 좋은 여행지인 것 같아요. 하여튼 내일 보홀 여기 여행 하루 더 하고, 그리고 다른 여행지로 또 옮겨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